아스라이 흩어진 구름 사이로 함께였던 많은 날들이 보여. 빗물처럼 차오른 마음을 품은 채 Say goodbye 내 그 인사를 내게 건네야 할지. 모두 그 한 방을 내리고 떠나가는 사람 사이로 끝내 내게 못한 그 마음을 전할게. 저 멀리 사라져가는 붉은 태양 속에 뜨겁던 날들이 아직 빛나고 있어. 잊지는 마. 이건 분명 마지막이 아닌 또 다른 안녕. 너와 나 같은 곳을 바라본 거야. 운명이란 말은 때론 잔인하게도 끝이란 게 정해진 기분이 들어. 찾아와 행복이란 새하얀 조각은 너무 빠르게 다 흩어지는 거야. 모두 떠나간 자리에 홀로 남은 작은 시라도 끝내 내게 못한 그 마음을 전할게. 저 멀리 사라져가는 붉은 태양 속에 뜨겁던 날들이 아직 빛나고 있어. 잊지는 마. 이건 분명 마지막이 아닌 또 다른 안녕. 너와 나 같은 곳을 바라본 거야. 이 많은 날들을 함께해서 고마워. 헤아릴 수 없이 참 많이 아껴 널. 어둠이 더 길어질 유형에도 그 순간조차 널 향할 테니까. 저 멀리 구름을 넘어 사라져간대도 그날의 사랑은 여기 남은 거 알지. 잊지는 마. 이건 분명 마지막이 아닌 또 다른 안녕. 영원히 이곳을 떠오를 거야.
여러분들 소리 질러! 오, 유주 씨, 뭐가 있어요 지금?
네. 어머!
뭐지?
어떤 시간이 지나도 영원히 러비와 함께해. 오, 귀여워라. <laughs> 고마워요. 이거를 또 이렇게 엉덩이 밑에 감추고 있었어요? <laughs> 고마워요. 이게 근데 보통 노래 가사로 하시는데 이것도 노래 가사인가? 어떤 시간이 지나도 영원히 러비와 함께? 아, 아니죠? 그냥 좋은 말이죠? <laughs> 고마워.
요거는 <laughs> 좋은 말일 거예요.
나도 어떤 시간이 지나도 함께 할게.
와.
고맙습니다.
네, 유주 씨 방금 무대 어떤 마음으로 하셨나요?
이 무대를 할 때 사실 이 팬미팅이 콘서트가 아니어가지고 <laughs> 저희 직원분들 말씀대로 모든 원하는 연출을 막 다 할 수는 없는데 제가 한 가지 부탁드렸거든요. 이 곡을 할 때는 정말 러뷰들이 이 무대에 집중될 수 있게 LED에 노을을 띄워달라. 그리고 노래가 끝나갈 때쯤에 서서히 하늘이 검게 변해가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그게 가능하게 레드 슬리퍼스에서 실현을 또 해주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보신 분들은 보셨을 수도 있지만 황금빛 노을로 시작해서 이제 점차 어두워지는 그런 엔딩으로 끝났는데 사실 해가 졌다는 게 해가 사라졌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어딘가에서 또 각자의 길을 떠돌다가 유영하다가 또 만나는 시간이 되면 또 때가 되면 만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팬미팅도 끝이 아니라 끝 빠이빠이가 아니라 오늘을 계기로 또 다른 커다란 태양이 뜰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또 저희가 오늘보다 더 커다란 태양 아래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준비한 멘트가 아니었거든요.
아니, 지금 다음 곡이 작사가 완료가 된 것 같아요.
진짜로. <laughs> 너무 마음속에 말들이 이렇게 정리가 잘 돼서 나온 게 태어나서 한 두 번째인 것 같아요.
더 큰 해. 그니까요. <laughs> 아, 첫 번째는 언제죠?
<laughs> 너무 시원해. 첫 번째 아주 옛날 적인 것 같고, 역시 러뷰들이 저한테 많은 기운을 주셔서 제가 오늘 말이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첫 번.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딱 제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못하는 게 없는 이렇게 LED까지 우리 러뷰들이 보니까 하나하나 섬세하게 다 신경 쓴 이번 유주 씨의 첫 단독 팬 미팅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러뷰분들하고 한번 유주 씨 사진 촬영할까요?
네.
근데 오늘 또 첫 단독 팬 미팅이잖아요. 자, 여러분들의 노래가 필요합니다. 팬미팅 축하합니다. 팬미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주의 팬미팅 축하합니다. 여기 착한 사람에게만 보이는 약간 촛불이 있네요. 우리 한번 소원 빌어볼까요?
아, 이거 케이크 아주 그냥 멋지네요. 멘트도 있어요. 러뷰의 뮤즈 유주 첫 팬미팅 축하해. 고마워요. 이거 또 제가 이렇게 들면은 또 사고가 나는데 이 제 포스터, 팬미팅 포스터가 메인 포스터가 이렇게 프린팅 됐는데 되게 퍼렇고 멋있어요.
살짝 느낌만. 이렇게. 이 포즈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유주 씨? 제가 살짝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이거 네, 우리 팬분들 감사합니다.
우리 팬분들이 직접 만들어주신 케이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케이크와 함께 사진 촬영 해볼까요?
좋아요. 사진 어떻게 멋들어지게 찍지 케이크를.
살짝 케이크 이씨 한번 없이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